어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종시 이야기입니다. 오늘 세종포스트에서 정말 멋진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세종문화원의 임영이 원장님 모셨습니다. 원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우리 원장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 많은 분들이 모르실 것 같아서.
아, 예. 지금 현재는 이제 문화원장이라고 소개하셨죠. 그죠? 그리고 이십칠 년 삼월에 제가 세종시 문화재 삼 호로 지정을 받았습니다. 그 소개가 가장 정확한 소개 아닌가 싶네요. 네.
제가 이번에 최근에 또 아주 정말 따뜻한 뉴스를 봤습니다. 기부를 정말 쾌척을 하셨던데 이게 쉽지 않은 일인데 어떻게 된 일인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어요.
오히려 부끄러운 얘기인데 이제 문화재가 되면 문화재 관리 차원이라고 그럴까 하는 걸로 시에서 보조금이 좀 나오죠. 그거를 내가 가져야 되는지, 그래서 교육청에 좋은 곳에 써달라고 그 부분을 다 보냈습니다. 또 저랑 같이 사는 남편이 그거는 그래야 되지, 내 밥 먹고 사는데. 그래서 그렇게 됐습니다. 예.
이게 쉽지 않은 일을 그렇게 투척해 주시고 오늘도 또 백여 분의 손님들이 오시는데 또 공연도 도시락도 준비하시고 이 공연이 저희가 세종 시민들이 무료로 관람하는 공연이라고 들었어요. 공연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세종시 문화재 지원 사업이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이건 당연히 무료여야 되고, 또 하나 내가 도시락을 준비한 거는 첫 해기도 하지만 옛날에 우리 공연은 마당에서 그냥 같이, 그죠, 식구처럼 그렇게 했었는데 저녁 때든 점심 때든 내가 같이 밥상 둘러 앉아서 그 끝에 여운을 즐기고 싶어서 그래서 제가 했습니다. 예.
고맙습니다. 그러면 이거는 또 문화원장님으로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. 많은 분들이 우려하시는 게 세종시 여기 중앙에 있는 분들과 또 구도심에 계신 분들의 그 문화적 협력이나 아니면 문화적 공유가 많이 어렵다고 하는데 앞으로 어떤 계획이 있으시고 어떤 일, 지금 이 모습도 되게 모두가 함께 되는 모습인 것 같아서요.
근데 저는 세종시가 되고 나서 구도심 신도심이라는 표현, 또 이제 그렇게 아까 공유하는 문제 이런 거는 사실은 사람이 한번 자라나는데도 이십 년이 걸리죠. 법적 성인이. 그럼 도시가 하나 완성된다는 거는 어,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상당한 부분이 있어야 돼서 문화라는 게 급조는 아니잖아요. 시에서 굉장히 리드를 해주고 있어요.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. 그럼 우리도 기다리면서 제가 구도심에 살면서 이쪽에 와서 지금 이런 자리를 마련하듯이 그런 일들이 자주 일어나면 그거는 세월이 해결할 거 아닌가 저는 긍정적으로 봐요.
앞으로도 많은 행사 부탁드리겠고요. 오늘 공연 저도 열심히 경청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님도.